9.13 부동산 대책 이후 대전과 세종의 부동산 분위기가 급반전되고 있습니다. 규제 지역이 된 세종이 주춤한 사이 대전에선 아파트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소형 주택과 오피스텔, 상가에까지 투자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장석영 기자입니다.
2021년 신세계 사이언스 컴플렉스가 들어서는 대전 도룡동 일원에 분양되는 한 상가의 견본주택입니다. 분양에 관심을 가진 사람들의 발길이 분주하게 오가고 있고 투자 설명회에도 많은 사람들이 찾았습니다. 건설사 측은 상가를 대량으로 공급하고 있는 세종시에서 투자 실패 사례가 늘면서 최근엔 투자 수요가 가격이 낮은 대전으로 몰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에 사이언스 컴플렉스 입점과 유성 복합터미널까지 착공하면서 유동인구가 증가하는 것도 대전 상권에 호재가 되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세종시에서 투자 상품을 찾던 고객들이 최근 대전으로 많이 오고 계십니다. 적극성이 아주 높은 고객들로 구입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대전 지역 소형주택과 오피스텔도 들썩이고 있습니다. 158세대 소형 아파트 분양을 앞둔 이곳은 주택 전시관이 아직 문을 열기 전인데도 사전 예약이 70%를 넘겼습니다. 대전 아파트 가격이 지난 8월 이후 급등하면서 1, 2인 소형주택의 인기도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유성 지역을 중심으로 한동안 주춤했던 도시형 생활주택 등 소형주택 건설까지 급증하는 상황입니다.
요즘 도안 등 기존 일반 아파트의 가격이 급상승하면서 소비자들이 소형 아파트 등으로 눈을 돌리게 되었고, 따라서 급속히 판매 속도가 늘기 시작하면서 일부 손님들은 한 채가 아닌 여러 채를 매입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성 지역 오피스텔들도 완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거용으로 사용하려는 젊은 층과 4천여 명이 넘는 사이언스 컴플렉스 직접 고용 인원을 흡수하기 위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각종 규제를 받는 세종의 부동산 열기가 시들한 반면 그동안 저평가되었다는 대전권 부동산 시장이 달아오르면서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TJB 장석영입니다.